아, 오늘은 일찍 나왔습니다. 기부제 알베르게를 그래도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보고 가고 싶어서 거기는 예약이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출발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일찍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여섯 시 사십 분? 여섯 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기부지아 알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환타가 스페인 환타가 맛집이거든요. 환타 한 모금 때리고 갈게요. 아, 저 여기 환타 왜 이렇게 맛있나 몰라. 진짜 진짜 저렇게 선명한 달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스페인 와서 <laughs> 맨날 늦게 출발해가지고. 하지만 오늘도 일출은 못 봤습니다. 오, 진짜 예쁘다. 이쪽에 달 떠 있고 이쪽엔 해가 떠 있어요. 아, 이거 아침에 좀 걷는 것도 괜찮네요. 그동안 못 봤던 그런 풍경인 것 같아요. 특히 하늘. 와, 진짜 예쁘다. 와, 폴리나 커피 없이 못 가겠다고. 아, 저도 근데 배고팠는데 잘 됐어요. 아, 좀 먹고 가야겠어요. 와, 예, 카페 해먹 있어가지고 누웠어요, 누웠어. 어, 너무 좋은데? 해먹 가기 싫은데? 큰일 났네. <laughs> 지금 누워있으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제 반 정도 넘게 걸었는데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익숙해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뭔가 익숙한데 항상 새롭고 신기합니다. 이 여행 끝내고 산티아고 길 걸은 것처럼 현실로 돌아가서, 한국으로 돌아가서도 제 길을 묵묵히 꾸준하게 그리고 즐겁게 가끔은 안정되게 잘 걷고 싶어요. 뜨개질로 국기 따라놨어요. 국기. 코리아. 아, 스멜. 그, 그, 나이스. 아, 너무 예뻐요, 여기. 와. 아, 저쪽에서 폴리나 저거 구경하고 있길래 살짝 빠졌습니다. 폴리나가 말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어, 제가 계속 집중하다 보면 한국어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피곤해집니다. <laughs> 잠깐 빠져 있어야겠어. 도망가야, 도망가야겠어. 근데 말을 너무 재밌고 웃기게 해가지고 재밌어요, 듣는데. 조금 제가 영어가 부족해서 피곤할 뿐이지. <laughs> 좀 도망가서 따로 걸어야겠어요, 따로.
도망가겠습니다. 아, 아, I don't know.
It's uh, it's uh, characters.
어, 아, really?
It's a characters from movie. Yeah, yeah. I'm really maybe my dream about Camino starts.
아,
I saw this movie, but maybe no, I don't know.
아,
This is a main character.
I remember this character?
This main character, this this is guy from Holland, maybe Amsterdam, and he's came to Camino uh, about him him son uh, came to Camino at first, and at first day his son died from Pyrenees because weather was not good, and uh, from Saint John police, he from U S go to him and say, unfortunately, uh, travel, explore the world, and they can understand each other.
어, main character. 음, 음, 음. Himson. 아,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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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And after him comes Saint John.
아. 다 신나서 저만 영화를 안 봤네. 음, 폴리나 끝나고 봐야겠다. 폴리나는 저한테 설명해 주다가 울 뻔했어.
Hmm.
<laughs> 감성적이야, 감성적. <laughs> 울려고 해, 스토리 얘기해 주다가. 사하군입니다. 이제 한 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산티아고 반 왔어요, 반. 사백 킬로미터 정도. <laughs> 폴리나 가방 새똥 묻었어.
A lot of conversation about poop in the morning.
<laughs> 야야야. 간단하게 요기 좀 하고 이제 다시 출발하려고 합니다. 알베르게에다가 비누를 놓고 와서 샴푸를 사야 돼요. 그래서 이 마을 떠나기 전에 디아가 있길래 디아 들렸다가 샴푸 사고 선크림 하나 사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이제 한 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딱 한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남았을 때가 진짜 다시 걷기가 너무 귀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뭐 가야죠. 어떡하겠습니까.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엄청 크다. Big big. 와, 마을 나가네. 너무 평온해요. 평온해. 진짜 대박이에요. 후. 와, 비디오? <laughs> Again run?
Yes, now video.
Run. <laughs> 아, 힘들어. <laughs> 눈이 오네. 이것 봐요. 꽃, 이게 꽃 가루인가? 솜 같아요, 솜. 와, 여름에 눈이 오네요. <laughs> 날씨 미쳤습니다. 진짜 지금 카메라 못 켤 것 같아요. 지금 드는 생각이 빨리 햇볕을 벗어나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지금까지 걸으면서 이렇게 한 생각만 든 적이 처음이에요. 일단 먼저 살아볼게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나무에 있길래 따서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네요. 이거 뭔지 아세요? 너무 상큼하고 뭔가 와, 힘난다 힘나. 가다 있으면 또 따야겠다. 완두콩 이후로 만나는 거 하나 찾았습니다. <laughs> 힘들수록 더 힘들게.
<laughs> Crazy pilgrims.
Crazy, Korean crazy, Russia crazy.
Yes. Yes. <laughs>
<laughs> 힘들수록 더 뛰어.
Stop this way, okay?
오케이, good.
Okay, good.
Nice target.
<laughs> 미쳤다. 아. 폴리나 죽으려고 하자.
Windy.
인디스 저 쉬겠습니다. Oh, shallow in the shallow, shallow in the shallow, shallow, far from the shallow love.
In the shallow, shallow, in the shallow, shallow, be far from the shallow now. Woo!
와! 드디어 도착했다. 진짜 힘든 건 잊으려고 별짓을 다 하면서 온 것 같아. 아, 쉽지 않았다, 쉽지 않았어. 빨리 알베르게 가보겠습니다. 내일 걸을 때 음료수 필요할 것 같아서 슈퍼 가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더워. 와, 장난 아닙니다, 장난. 오늘 기부 알베르게랑 일곱 시부터 같이 요리하고 저녁 먹는다고 해서 많이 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뒤에 친구들 와요. <laughs> 제이씨. 와, 이탈리아. 친구들이 만들어줬는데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맛있어. Final round.
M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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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go.
와. 맹구. One, two, one, two, three, and start.
Sorry, my friend.
One, two, three.
Two,
오, 오, 우와, 뭐야, 뭐야, 뭐야.
one. Mango!
맹구.
와, finish change.
오케이, 아, left. One, two, three.
오.
오.
Oh, mango.
맹구. 오.
Mango.
힘 안 주신 것 같은데? 아직.
형님 안 주신 거죠? 아, 주고 있어.
오. 오케이, 입이. 와, 한국 사람 네 명이서 술 먹다가 다 모였어, 다 모였어. 오.